안녕하십니까, 도뎅이입니다. 제가 이번에 할 것은, 제가 저번에 코코아맛 쿠키를 새로 장만했는데 이 코코아맛 쿠키가 아주 좋더라고요. 이게 능력이 뭐냐면, 아니다, 지금 능력을 알려주면 안 되죠. 자, 이제 일단은 이 조합을 해보겠습니다. Let's go. 지쳤을 땐 코코아를 마셔봐. 이게 무슨 능력이냐면, 보셨죠? 보셨죠? 방금 느-, 그 능력 보셨죠? 이 펫의 능력. 저 펫의 능력이 뭐냐면, 저 펫의 능력은 바로 자, 가, 가끔씩 자력이, 자력 느낌을 내보내면서 자력을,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자력 상태와 그 자력을 다 끝내면 생명 아이템을 주고, 잘 보시면 생명 아이, 보세요, 보세요. 자력, 그리고 마시멜로 젤리와 함께 이걸 뿜습니다. 완전 좋죠. 이렇게 하면 체력이 거의 항상 남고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이 코코아맛 쿠키, 이 능력이 뭐냐면 진짜로 신기한데 게이지 같은 건 없어요. 근데 코코아컵을 타고 가는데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그게 뭐냐면 생명물약 알죠? 여기 이 생명물약을 먹으면 이렇게 타고 날아가요. 또 먹으면 또 타고 날아가요. 이렇게 또 먹으면 또 날고 날아가고 완전 좋죠. 그리고 날고 날아갈 때는 마시멜로 젤리로 만드는데 그게 아주 점수가 높아요. 완전 좋죠. 제가 지금 만렙도 아니고 이 펫도 만렙도 아닌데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. 아주 좋은 쿠키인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죽어가네요. 아주 좋은 점수를 남기고 가는데요. 내 생명물약을, 아, 바로 앞에 생명물약 있었는데. 제 생각엔 얘가 풋사과맛 쿠키 콤보를 이긴 것 같아요. 아, 보시죠. 이거 보소. 풋사과맛 쿠키를 쿠키 콤보와 뱀파이어맛 쿠키 콤보, 피스타치오맛 쿠키 콤보, 그리고 뭐냐 또 해적맛 쿠키 콤보, 특전사맛 쿠키 콤보를 다 이겼습니다. 응? 왜 이게 흑인? 코코아맛 쿠키가 흑인이네요. 웨어푸맛 쿠키는 한국인처럼 살색이고, 뭐지? 얘네들이 다 흑인이지? 신기하네. 얘도 흑인이고 얘는 백인. 얘도 좀 탔네요. 얘는 살색. 얘도 좀 탔고.
쿠키여서 그런가 봐요. 얘는 왜 백이지? 얘는 다 색이 다르네요. 왜 얘는 빨간색이야? 두뇌 터졌나? 근데 제가 봤을 땐 대추맛 쿠키가 아주 좋아요. 아니, 아주 좋은 게 아니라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대추맛 쿠키가. 그렇습니다. 음, 할아버지네. 바다요정맛 쿠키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 바다요정맛 쿠키가 갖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얻는지를 모르겠어요. 자, 일단은 바이바이.